좀 멀리 무대 뒤에서 보는데 되게 뿌듯하더라고요. 그때 되게 아, 하길 잘했다. 왠지 모르게 좀 가슴이 벅차오르는 그게 제일 저는 기억에 많이 남았어요. 네, 안녕하세요. 프리랜서 A&R Creative Director로 활동하고 있는 KICKASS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전반적으로는 이제 아티스트 음원 제작이랑 유통 총괄하는 직업이고요. 근데 이제 레이블이나 엔터마다 하는 업무가 되게 다양해요. 어떤 레이블에서는 작가들의 곡을 받아서 퍼블리싱하는 그런 업무도 있고, 마케팅이나 프로모션 쪽으로 활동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은 앨범을 전체 총괄, direct해서 컨셉을 잡고 방향성을 제시하는 일도 있습니다. 오각형 능력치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딱 요걸 한다, 이 업무를 한다, 요건 이제 회사마다 특징이 달라서 앨범 방향성과 컨셉을 잡는 업무라고 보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카모의 Pressure Makes Diamonds랑 그다음 원디올의 Same Shit, 그다음 밤샘의 I See You, 스윙스의 업그레이드 파이브, 용코 시즌의 피시 토크, 그리고 다다의 페어리 테일 뮤직비디오랑 미루는 건 싫은데. 근데 이 작업물들이 제가 전부 다 한 건 아니고요. 미루는 건 싫은데랑 페어리 테일 뮤비는 제가 직접적으로 음악이나 비주얼에 관여를 한 경우도 있고, 스윙스님의 업그레이드 파이브 같은 경우는 비주얼만 참여를 한 경우도 있어서 요거 잘하고 요거는 조금 어려울 것 같다, 그런 것들 좀 선별해서 작업을 하는 방식이에요. 단독 콘서트가 제 마지막 일이었었는데, 아무래도 이제 카모님의 첫 단콘이다 보니까 준비도 많이 하고 굿즈라든지 어떤 쇼 구성이라든지 준비할 때는 많이 힘들었는데, 막상 이제 콘서트가 시작된 날 그리고 끝나고 나서 좀 멀리 무대 뒤에서 보는데 되게 뿌듯하더라고요. 그때 되게 아, 하길 잘했다. 왠지 모르게 좀 가슴이 벅차오르는 그게 제일 저는 기억에 많이 남았어요. 저는 음악적인 어떤 사운드 direc이라고 해야 되나? 그거랑 비주얼에 좀 더 관심이 있고 잘하는 것 같아요. 좀 어떻게 보이면 멋있게 보일 수 있을지, 그리고 앨범 방향성 기획하는 거, 컨셉을 잡는 그런 일이 저는 제일 재밌어요. 앨범 컨셉을 잡는 게.
이 힙합 레이블 특성상 아티스트가 이제 곡을 만들고 아티스트의 색깔이 강한 엔터잖아요. 장르 특성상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작업 전에 아티스트랑 대화를 많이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이 아티스트가 어떤 음악 방향성을 잡고 있고 어떤 가치관이 있는지 그런 것들을 알아야 제가 이 아티스트를 완벽하게 이해를 하고, 아, 이 친구가 뭘 원하는구나, 이 친구가 어떤 곡을 하고 싶구나. 그럼 저는 이제 거기에 맞춰서 이런 레퍼런스는 어때? 이런 방향성은 어때? 그렇게 추천을 많이 하고, 그 다음 저는 이제 mood board를 하나 만드는데 만들어 온 앨범을 통으로 듣고 제가 생각한 비주얼이랑 앨범 컨셉 방향성에 맞는 mood board를 하나 만들어서 이제 그 mood board에 맞게 작가님들을 섭외를 해요. artwork라든지 뮤직비디오 감독이라든지 그 컨셉을 잘 소화할 수 있는 작가님들을 서칭을 하고 섭외를 하는 게, 네, 그게 저의 작업 방식입니다. 아이디어는 정말 다방면에서 얻는 것 같아요. 우선은 전 인스타에 비계가 있는데 그 digging, digging만을 위한 계정이에요. 이제 거기서 감독님들 작품이라든지 artwork 작가님들을 다 팔로우 해두고 매번 작업물을 봐요. 그래서 아, 이 감독님은 구도를 되게 잘 잡네, 뭐 이 작가님은 뭐 artwork 이런 걸 잘하네, 그거를 다 보고 머릿속에 항상 있어요. 제가 아는 그 이사님도 밈이라든지 드라마라든지 요즘 뜨는 쇼츠들 트렌드에 엄청 민감하고, 그러니까 일상적인 부분들, 예를 들어 뭐 어떤 영화를 봤는데 어, 이 영화 되게 좋네, 그럼 난 이게 왜 좋았지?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되고, 이 노래 이게 왜 되게 좋네? 왜 이런 노래를 듣게 되었지? 생각도 하면서 이 뇌를 쉬지 않는다고 해야 되나? 근데 이게 뭔가 <laughs> 뇌를 쉬지 않아야지 해서 뇌를 안 쉬는 게 아니라 그냥 좀 삶의 일부분이 되는 느낌? 뭐 좋아하는 거 보면 계속 막 찾잖아요. 사람들이 계속 막 보고 자기 좋아하는 거. 저는 이제 그런 방향인 거죠. 이런 걸 좋아하니까 끊임없이 그냥 찾게 되는 거죠. 옷이든 뭐든. 오세븐오 쉐이크의 네오 서프. 되게 영상미랑 음악이랑 너무 잘 맞고, 음속을 해서 봤을 때 아, 이런 노래겠구나, 딱 예상되는 것들이 전 되게 좋은 뮤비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길이가 그게 사 분을 넘는데 보면은 이 분처럼 느껴져요. 그것도 이제 엄청 좋은 뮤비라고 생각을 하고, 문명 파이브라는 게임의 오에스티인데 바바의 투엘, 그 곡이 되게 홀리해집니다. 들으면은 되게 재밌어요. 작곡가랑 그 라이브 하는 게 있는데, 작곡가는 동양인이고 아프리카 언어를 쓰면서 어떤 기독교적인 가사를 쓰는 게 저한테는 되게 재밌었어요. 그다음 국내로는 플로프트투의 골프 치에네씨랑 샤넬이 오늘 듣고 왔습니다.
아무래도 회사에 소속되어 있을 때는 그 회사에 있는 아티스트들이 있으니까 계속 그 아티스트들 생각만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사고의 폭이 좀 날카로워진다고 해야 되나? 좁아져가지고. 대신 이제 프리랜서로 하는 경우에는 제가 맡아보고 싶은 아티스트들을 할 수가 있죠. 어, 요 아티스트 해보고 싶은데, 요 아티스트랑 재미난 거 만들고 싶은데, 원래 하던 장르도 아니어도 관심이 있었으니까 저한테도 그게 또 새로운 도전의 의미로도 다가올 수도 있고, 그런 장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알앤비 아티스트인 용코랑 시즌이라고 알앤비 진짜 잘하는 친구 있거든요. X 앨범 들어보면은 뭐 말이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다라는 여성 아티스트 되게 매력이 있어요. 같은 멜로디 라인을 뱉어도 다르게 들려요. 분명히 이 topline이 좋은 topline은 아닌데 다다가 뱉으면 좋은 topline처럼 들려요. 이 아티스트의 팬이어서 이 아티스트랑 일을 하고 싶어, 그런 방식으로 이제 일을 시작하게 되면은 매우 고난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것보다는 내가 정말 이 음악을 좋아하고 이런 비주얼적인 거에 정말 애초에 관심이 많아야 돼요. 애초에 관심이 많아야 계속 찾아봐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누가 시키지 않아도 정말 마음속에 우러나와서 관심이 계속 쏠려야 돼요. 만약에 그게 아니면은 많이 힘들지 않을까. 소통적인 부분도 되게 중요하고. 계속 재미난 거 하면서 살고 싶어요. 그냥 좀 더 재미난 작업물들? 큰 목표는 딱히 없습니다. 재미있으면 저는 무조건 해요. 네오라이브 인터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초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A&R 직군이라는 게 되게 생소하게 다가올 수 있는데 제가 오늘 설명드렸던 게 엔터마다 다르고 이제 레이블마다 하는 일이 달라서 재밌게 들으셨으면 합니다. 희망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도전해 주시길 바랍니다.